언니에게 첫 번째 만남보다 조금 더 가까워지고 조금 더 재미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언니 돌아가시고
돌아가서
아 돌아 아, 미안해. 언니 돌아가서도
<laughs> 돌아가시.
항상 바쁜 하루 속에 사는 우리지만 언니가 있다는 것에 힘내며 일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든든합니다. 얼른 다시 만나요, 언니. 나의 쉼터 채영 언니. 행복합니다, 우리.
행복합시다.
<laughs> 행복합시다. 동생 예림이가.
아, 재밌네. 우리, 우리 이런 매력이지, 우리는. 네. 제가 읽어볼게요, 언니.
너 뭐다 내 핸드, 핸드라이팅 모를까봐 좀 약간.
아니요. 저 저번에도 되게 잘 읽었어요. 아니요, 아니요. 와. To 이름이 바뀌었어. To, 내 동생. 세 번째 만남이 왔으면 좋겠다. 진심. 너무 행복했고 같이 있는 시간이 너무 즐거웠어. 예리야, 사랑해. <laughs> 채영 하트, 예리. 늘 화이팅. 스무 살 예리에게. 진심으로 뭔가 친해졌다는 느낌을 확 받아서 저는 그 편지에 내 동생이라는 글자밖에 안 보였습니다.